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혜린입니다.
네, 오늘 고급 타운하우스 왔네요.
좋은 동네 왔습니다.
네.
알파레타 와 있는데요. 제 listing 있어서 또 소개시켜 드리려고 오늘 알파레타 와 있습니다.
Listing 집이에요?
네.
와.
여기는 알파레타 아발론까지는 한 7, 8분, 그리고 노스포인트 몰까지는 3, 4분이면 가는 진짜 진짜 좋은 prime location이에요.
네. 네. 누구나 오고 싶은 동네.
맞아요. 네. 그리고 집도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알파레타 집들이 좋죠.
네.
좋고 예쁘고 조금 fancy하고 조금 그런 느낌 있는 동네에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지은 지 얼마 안 된 동네 같은데요?
지은 지도 얼마 안 됐고 여기 동네들이 사실 알파레타 주변에 타운하우스들 새로 많이 지어요. 그치만 이런 동네 찾기 쉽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동네도 오늘 쫙 보여드리겠지만 네, 보시고 오, 알파레타 타운하우스 이런 동네가 있었어?
네.
하실 그럴 만한 동네거든요.
네.
네, 보여드릴게요.
아내가 더 궁금한데요?
네, 들어가시죠. 네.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Commercial business house. Blind shade shutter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들어오자마자 예쁘네.
들어오자마자 정말 너무 예쁘죠?
네.
자, 저 이런 집 잘 없습니다. 이렇게 초입부터 신경 쓴 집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뭐예요, 이게?
타일이에요.
타일이에요?
타일인데 타일에 이렇게 이제 금박이 들어간 타일이라서 더 고급스러운데 그치만 정말 화려한데 과하지 않게 화려한 모던한 느낌이랑 화려한 느낌이 공존하는 딱 shiplap으로 해가지고 이게 지금 이 집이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 집이에요.
반대쪽은 또 shiplap으로?
그래서 보시겠지만 shiplap이 요 공간만 돼 있는 거 아닙니다. 지금 2층까지 쭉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shiplap 지금 업그레이드만 해도 지금 이게 장난이 아닌데 또 저는 요 아치형으로 꾸며진 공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은근 집의 분위기를 굉장히 cozy하게 만들어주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다 돈이죠. <laughs> 요만큼 네, 이제 추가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예쁘게 시작합니다.
네.
아까 그 타일과 또 맞먹는 또 예쁜 backsplash 타일로 구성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그래서 주방 공간이 타운하우스 치고는 그래도 이렇게 기역자 상태로 이렇게 캐비넷이 많이 들어가서 굉장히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팬트리가 두 군데 있거든요.
어?
그것도 좋아요, 저는.
진짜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 garage 나가는 쪽 공간으로 오면 우리가 이 집 크기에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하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그렇죠. 네.
근데 또 이것도 wire shelving이 아니고 또 나무로 선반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튼튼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이 공간이
어. 네. 아, 이쪽에.
walk-in 캐비넷이 정말 예쁘게 돼 있습니다.
오, 커, 커, 커.
짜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 전 주인분께서는 또 이렇게 여기다가 되게 예쁜 소형 가전들이 있잖아요.
아, 네.
뭐 토스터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깥에 안 내놓으시고 여기다가 놓으시려고 또 이렇게 색을 wood stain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공간도 열어놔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게 연장선상이 또 보시면 living room area로 오실게요. 그러면 벽난로에 이 mantel이랑 그리고 여기 floating shelf들도 색깔을 좀 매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뭐랄까 톤이 딱 맞죠?
네.
바닥 컬러도 그렇고 여기 mantel이랑 그리고 여기 floating shelf까지 굉장히 모던하면서도 되게 요즘에 많은 분들이 지향하시는 원하시는 그런 컨셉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죠.
이런 벽돌로 마감된 벽난로들도 요즘은 막 옛날 빨간 벽돌로 붙인 벽난로는 좋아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하얀색 페인트로 마감된 벽난로들 가장 사실 좋아하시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간도 또 shiplap으로 또 마감이 돼 있어요.
예쁘다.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굉장히 돈을 많이 들인 집이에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 컬러 같은 것들도 조금 배색을 주어가지고 이 shiplap을 조금 더 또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그리고 이 집의 자랑, 뒤 전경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자랑이 뭐 이렇게 많아요?
너무 이 집은 정말 너무너무 예쁜 집이라 제가 이 뒤로 짜잔, 물소리 납니다.
오! 물이 있어. 야. 오!
오, 분수.
아, 여기구나.
네. 여기 무슨 다들 휴양지에 온 어떤 그런 풀 빌라 콘도들 같죠?
어. 맞다, 맞다. 네.
되게 느낌 너무 좋지 않아요?
좋다.
네, 그래서 여름에도 보기만 해도 되게 시원해지더라고요.
네. 이 집이 또 특이한 점이 2층짜리 타운하우스에 지하가 있는 구조입니다.
네. 지하부터 가나요?
네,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 3층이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3층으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집이 아니라 1, 2층에서 거의 모든 편의시설이나 뭐 안방도 2층에 있어요.
아하.
그래서 1, 2층 안에서 편하게 사용하시고 2층은 뭐 예를 들어서 손님 오셨을 때나 아니면 파티를 한다든지 <laughs> 이런 특별한 공간으로 또 꾸미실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지하로 내려가 볼게요.
살짝 꺾여서 들어오네, 이렇게.
지하를 내려오는 계단도 이거 실제로 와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동그랗게 내려왔거든요.
네.
그래서 계단도 너무 예쁘게 해서 내려왔습니다. 지금 지하 공간 내려왔는데요. 좀 가구가 없어서 조금 왕왕 울리는 점 조금 양해해 주세요. 지금 1층 거실보다도 큰 거실이 공간이에요. 네, 그래서 사실 좀 가구가 있었으면 조금 더 설명드리기 쉬웠을 것 같은데 손님들은 여기다가 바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었고 그리고 여기다가 뭐 theater room처럼 꾸미실 수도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하 이렇게 거실 공간이고 full bedroom이랑 full bath가 이렇게 함께 있어서 진짜 게스트 왔을 때도 되게 private하게 쓰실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여기 바깥에 공간 한 번 더 나가볼까요? 데크 공간 주로 사용하시게 되겠지만 뭐 혹시라도 뭐 gardening 하시고 싶으시거나 해도 되게 귀엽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공간들을 잘 갖고 놔가지고 private하게 사용하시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좋네요.
보시죠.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입구에서부터 이어지는 벽면은 다 이렇게 2층까지 shiplap으로 다 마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정말 정말 굉장히 고급스러운 마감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방 왔는데요. 저 타운하우스에서 볼 수 있는 안방 중에 이렇게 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니, 쑥 들어가네, 안방에?
<laughs> 그래서 여기 이제 침대 두시던지 하고 그쪽은 sitting area처럼 쓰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사무용 뭐 이렇게 사무 보시는 공간으로 꾸미셔도 정말 충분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그쵸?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oversized master고 그리고 또 좋아하는 거 옷장이 두 군데 있습니다.
아, 여기 하나.
화장실 밖에 his and hers로 나누실 수 있는 옷장이 따로 있어서 안방 또 화장실 들어가 볼게요.
그다음에,
화장실도 지금 굉장히 크죠?
야, 타운하우스인데?
욕조 공간도 지금 그냥 이게 되게 그냥 일반 욕조가 아니에요. 굉장히 지금 oversized bathtub에다가 이게 walk-in 샤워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샤워 부스도 굉장히 큽니다.
상당히 커요.
뭐 sitting area 따로 있고 그리고 double vanity도 이런 공간 말고도 이 양쪽으로도 굉장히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
기네요.
네.
길어.
그리고 이 집을 처음 지으셨을 때 첫 주인분이 굉장히 shiplap을 <laughs> 좋아하셨다.
<laughs> 이렇게 여기저기.
근데 이게 사실은 시간이 많이 지나도 제가 생각했을 때 막 유행을 타거나 할 만한 그런 디자인이 아니고 너무 딱 진짜 모던하고 심플하기 때문에 이런 거랑 또 아, 골드랑도 너무 잘 어울린다 이런 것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옷장이 한 개 더 있으니까 바깥에 뭐 his and hers로 해서 나누셔가지고 쓰시기도 굉장히 용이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안방에서 나오면 이렇게 세탁실 공간까지 저는 이렇게 dark한 타일로 또 세탁실 꾸며져 있는 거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허.
되게 포인트가 되면서도 또 관리하시기 편한 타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탁실까지 보여드렸고 또 옆에 작은 방 두 개랑 화장실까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알파레타의 제 새 listing 보여드렸는데요. 2층짜리 타운하우스의 지하가 완벽하게 finish 되어 있는 타운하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Square footage는 3,000 square feet 정도 되고 방이 4개, 화장실이 3개 반. 이렇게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워낙 많이 업그레이드 된 사항들도 있고 되게 예쁘게 정말 마감이 잘 된 집이에요. 그래서 알파레타에는 그래도 좀 타운하우스 찾으시는 손님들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새 단지도 좋지만 이 단지는 또 특이점이 gated community고 안에 수영장이랑 이런 시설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알파레타 타운하우스는 가고 싶은데 너무 게이트도 없고 동네 같지 않은 그런 느낌들 때문에 조금 실망하시는 손님들 계셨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손님들한테 아, 이 단지 굉장히 아늑하고 조금 secure한 느낌으로 네, 보실 수 있는 좋은 집일 것 같아서 소개드려 봤고요.
아, 가격이 싸지 않을 것 같은데.
싸지는 않은데 그래도 가격이 좋습니다. 91만 9천 불인데요.
뭐가 좋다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근데 알파레타 타운하우스 계속 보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아,
요즘에는 새 단지 2000 square feet 초반대 되는데도 million 넘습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집은 지금 3000 square feet 넘는단 말이에요. 그런 것 치고는 그리고 gated community라는 그런 장점들 다 생각했을 때 정말 정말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에 제가 오픈 하우스를 합니다. 네, 10월 26일 일요일 2시부터 4시까지 오픈 하우스 할 예정이니까요. 네, 이 집, 지금 실제로 가서 보고 싶은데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네, 일요일에 또 많이 많이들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정혜린이었습니다.